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작년까지 빚 칠천만 원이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도박하여 죽다 살다를 몇십 번이나 경험했을 거예요. 그러다 삼 일 동안 오천만 원을 딴 적이 있었어요. 정말 행복했습니다. 이때 사이트를 탈퇴했어야 하는데 아쉽더라고요. 가지고 있던 돈 중에 사천오백만 원은 적금하고 오백으로만 조금만 하자 하고 했다가 다 털리니 사천오백을 다 빼서 하루 새벽만에 다 날리게 됩니다. 그리고 삼 일 동안 천 정도 더 잃은 것 같네요. 총 육천만 원을 날린 셈이에요. 역시 다 잃어서야 도박을 멈추게 되더군요. 도박 인생 십 년 만에 온 기회였는데 항상 끝은 잃었습니다. 삼 일 동안 꿈을 꾼 것 같아요. 그 돈으로 빚을 갚았어야 하는데 왜 그 돈이 그리 아까웠는지. 지금도 과연 도박을 끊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과연 끊어서 내가 행복할 수 있을지. 그렇다고 도박을 해도 결과는 정해져 있을 테고. 너무 두렵고 무섭네요. 무슨 짓을 한 건지. 분명히 십 년 전부터 느끼는 감정이었는데 왜 못 멈추고 오늘도 모든 돈을 해먹어야 정신을 차리는지. 뼈저리게 몇백 번을 느꼈는데도 이렇게 되네요. 도박 끊을 수 있을까요? 일단 하루하루 살아가 볼게요. 모든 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